아르바이트 썰 나쁘지 않죠. 알바 썰은 뭐 무궁무진하지. 이제 영화관 알바를 하잖아요. 다 한단 말이에요. 전체적으로. 팝콘 튀기는 거랑 영화 표 확인하는 거랑 뭐 티켓 발권이랑 다 그냥 영화관에서 하는 일을 전체적으로 다 한다고 보면 돼요. 사실 영화관 알바가 영화에 따라 달라요. 인기 좋은 영화가 나온다 그러면 물론 영화관 입장에서는 돈 많이 벌고 사람도 많이 오고 하니까 반대로 우리는 바빠지지. 흥행이 없는 영화가 이제 있으면 좀 편하긴 하죠. 알바하는 사람들 편하게, 스태프들은 편하지. 근데 그거는 그거고 손님들은 항상 오니까 이제 그 중에서 가장 뭐 기억에 남는 게 되게 많이 있긴 한데 아주머니였을 거예요. 그냥 아주머니가 영화 보러 오는 거예요. 영화 보러 오는 것 같진 않아. 영화를 보러 온 게 아니라 그냥 팝콘 사러 왔어요. 팝콘 사러 와가지고 이제 안녕하세요, 뭐 드릴까 했더니 팝콘 뭐 있어? 네. 뭐 있어? 이때부터 약간 뭔가 이상하다. 뭔가 이 아주머니 좀 힘들어 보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살짝 들긴 했는데 통화를 하면서 딱 부르는 거야. 팝콘 사갈까? 팝콘 사갈게 해가지고 했는데 막 계속, 계속 통화를 해요. 팝콘 뭐 있어? 이길래 아, 팝콘 레귤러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 있으세요? 했더니 레귤러랑 라지랑 얼마큼 들어가냐. 용량부터 일단 확인하는, 그냥 통 가져와서 레귤러는 이거고요, 라지는 이겁니다 하고 이제 통화를 하는 거야. 뭘 사갈까? 레귤러 주문했는데 팝콘도 맛이 있잖아요. 저희가 카라멜, 오리지널, 치즈, 갈릭 뭐 다양한 맛이 있는데 팝콘 맛 어떻게 하시겠어요? 했더니 팝콘 맛 뭐 있어요? 아래 다 원래 적혀 있어요. 근데 글씨를 안 읽어. 아, 맛은 저희가 카라멜이랑 오리지널이랑 치즈랑 갈릭이 있어요. 이렇게 했더니 저기 갈릭은 국내산 써요? 라고 물어보는데 약간 그때부터 <laughs> 뒤에 매니저님이 있단 말이에요. 매니저님이 쓱 웃으면서 아유, 넌 고생해라. <laughs> 그 웃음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열심히 아니요, 사실은 국내산은 아니고요, 갈릭 파우더가 들어가세요. 결국엔 레귤러 뭐 갈릭인가 치즈를 시켰어요, 제가 알기로는. 그래서 아주머니가 팝콘을 시키고 다 드리고 뭐 가져갈 거라는데 뚜껑 없니? 팝콘 뚜껑 없어요? 뚜껑이 그때 없었어요. 아, 죄송해요, 팝콘 뚜껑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그냥 가져가실 것 같은데 비닐봉투라도 달래. 비닐봉투라도. 근데 비닐봉투가 되게 작아가지고 절대 안 들어가는 사이즈였어. 그래서 덮어도 거의 안 들어가면 괜찮으시겠어요? 해가지고 일단 두 개만 달래. 두 개를 드렸죠. 그걸 어떻게든 넣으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절대 안 들어가. 절대 안 들어갔어요. 팝콘을 좀 드셔가지고 이제 먹으면서 팝콘 드렸고 계산했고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나보고 서비스 뭐 없어요? 좀 더 안 줘요? <laughs> 갑자기 서비스를 좀 달래. <laughs> 팝콘을. 팝콘 서비스는 제가 알바에서 처음 들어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가 정량으로 나가는 거여가지고 서비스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했거든요. 이게 영화관 리얼 팩트 아르바이트 후기입니다. 그냥 알바해서 좀 신기한 거. 음료수 원액을 받거든요. 이제 패스트푸드나 그런 데는 다 원액을 받는단 말이에요. 음료수를 페트병 같은 걸로 받는 게 아니라 이제 원액을 가져와요. 원액을 가져와가지고 탄산이랑 섞어서 이제 나간단 말이죠. 그래서 가끔 이제 음료수 딸고 하잖아요. 뒤에가 막 무한대로 쓰는 게 아니니까 제한이 있단 말이죠. 예를 들어서 뭐 10리터, 20리터 이렇게 있는데 바쁘다 보면 이제 쓰다 보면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갑자기 하윤 나 하얀색으로 바뀌고 있어. 갑자기 하얀색으로 <laughs> 맛을 잃어가는 탄산수.
그때는 진짜 급하게 바꿔야 돼. 앞에 손님은 기다리고 있고 막 주문은 받고 있고, 근데 빨리 가가지고 다시 그 새로운 시럽 꽂아가지고 음료 뽑고. 사이다 안 보입니다. 사이다는 진짜 손님이 말해야 알 수 있어요.
하윤이가 좋아하는 영화관 음식은 뭐야?
내가 좋아하는 영화관 음식은 핫도그.
하윤은 알바하면서 실수한 적 없으세요? 저는 오늘도 카페 알바하면서 실수해서 슬펐어요. 유유.
실수한 적 있죠? 갈릭이랑 카라멜이랑 약간 비슷하거든요, 생긴 게. 갈릭이 있는 곳이 항상 있어요. 근데 그거 나는 당연히 갈릭인 줄 알고 이제 갈릭 퍼가지고 갈릭입니다 딱 들었는데 손님 받아가고 영화 보고 딱 보는데 맛이 이상한 거예요. 맛이 갈릭이 아닌데 이거 치즈인데? 매니저님 이거 맛이 <laughs> 이거 위치 바뀌었어요? 어, 바뀌었어. 이러길래 머릿속으로 손님 갈릭 말고 치즈 맛있게 드세요. 오시면 새 걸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가끔 위치가 바뀌어요, 살짝. 음.